자, 공을 지면으로부터 수직 상방향으로 던졌을 때 최고 도달 높이는, 이거는 두 가지로 풀 수 있어요. 하나는 에너지 보존의 법칙으로, 또는 우리가 등가속도 운동으로. 자, 에너지 보존의 법칙은 뭐죠? 여기의 속도는 뭔 속도밖에 없어요. 운동 에너지가 있죠. 그럼 지면에 최대로 도달했다. 그럼 여기는 뭐만 있어? 위치 에너지만 있죠. 그럼 여기 운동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간 거야? 위치 에너지로 간 거야. 그럼 운동 에너지 한번 불러볼래? 여기서까지 높이를 Z를 할게. 그럼 운동 에너지 불러보세요. 2분의 1 mv1의 제곱은 운동 에너지. 위치 에너지는 뭐예요? mg의 Z 1 H를 할게 그냥. 최고 높이. 그러니까 운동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위치로 하세요. 그럼 이렇게 해도 됩니다. 결과는. 그럼 결과를 해볼게. 그럼 이거 마음대. 높이는 마음대. 높이는 얼마 올라가면 2g의 속도 해볼게. 이게 같은 결과가 나올 거야. 2 곱하기 얼마? 그죠? 처음 속도가 얼마? 9.81의 제곱. 그럼 9.8, 1, 9.81 하면 얼마나? 4.9 정도겠네. 4. 어? 이렇게 풀 되고. 그럼 우리 등가속도 운동을 해볼까요? 자, 지금 올라가죠? 올라갈 때 A 대신에 뭐 돼? 속도가 감소되니까 여기 나중 속도가 0이잖아. 그럼 이거 대신에 마이너스 G, 마이너스 9.8. 이렇게. 그럼 써. 등가속도 운동일 때 A 대신에 뭐야? 그럼 불러볼까? 나중 속도는 처음 속도에다 마이너스 플러스 A 대신에, 그럼 변위 S는 마이너스 2분의 1. 요 A 대신에 G 쓴 겁니다. 알았지? 그죠? 자, 해봅시다. 그럼 여기서 나중 속도가 뭐라고? 최고점 도달할 때 나중 속도는 얼마야? 그럼 여기 걸린 시간 찾을 수 있네? 이 최고점 갔을 때 걸린 시간 찾을 수 있네. 최고점 갔을 때 걸린 시간. 최고점 갔을 때 속도가 0이니까 최고점 갔을 때 걸린 시간은 얼마면 돼? 너만 플러스고 V1의 마음대. 아, V1 G 하면 되잖아. 그럼 나는 요걸 알고 싶어.